갑니다. 플론키 먼저 쭉 갈게요. 저번에 제가 이거 영웅을 한번 뚫었었거든요. 오늘도 뚫을 수 있을지. 바로 보기 갑니다. 팝! 아, 역시 1% 뚫기는 쉽지가 않고요. 갑니다. 합! 아, 실패. 자, 일단 금빛을 좀 보여주셔야 돼요. 가자. 좋아. 아이, 플롬키는 어렵죠, 여러분들. 플롬키 1%를 뚫어야 되는데 그건 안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자, 영웅 하나 뽑고 가기를. 영웅 이상으로 하나 뽑고 가기를. 3, 2, 1. 오케이. 자, 일단은 영웅 하나 뽑고 갑니다. 오케이. 기분 좋게 일단 하나 뽑고 전투의 비다르. 빡. 실패. 핫. 아, 씨, 금빛이 안 나와요. 금빛. 이제 나올 때 됐다. 녹색은 잘 나오는데 제발. 금빛 왜 이렇게 안 나와? 영웅 하나 줬다고 지금. 어허, 안 돼요. 아, 잠깐만, 너무 안 나오는데? 제발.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씨. 너무 금빛이 너무 안 나왔는데?
이것도 영웅 이상으로. 너무 안 나왔어요. 나와줘야 됩니다. 3, 2, 1. 아씨. <clears throat> 제발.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자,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포기하긴 일러요. 오케이, 2개. 3, 2, 1. 까비요. 아직 하나가 남았다. 3, 2, 1. 아, 두 개인데 둘 다 희귀네. 금빛! 와, 금기둥이 안 나와요, 금기둥. 자, 다시 금기둥. 다시 영웅 이상 하나 더 가져가기를. 3, 2, 1. 하, 쉽지 않네요. 금기둥! 마지막 5번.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지금이다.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3, 2, 1.
All around the globe, to protect your soul.
와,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마지막 2번. 금기둥!
Heroes tonight.
라스트. 제발. 아. 자, 일단은 자연산 영웅 하나밖에 못 챙겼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합성이 남아있죠.
자, 일단 희귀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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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ynamite, ready to explode
3개. 나쁘지 않습니다. 희귀 잘 나오고 있어요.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마지막 하나 더. 자, 영웅도전 4번. 영웅도전 4번. 실패하는 게 나오면 한 번 더. 합성이라도 2개 이상 되기를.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3, 2,
We are heroes tonight.
1. 아,
Yeah. We are
제발. 아, 2개는 바로 보기 가겠습니다. 3, 2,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1. 아, 일단 1개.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하나 더, 제발. 하나 더. 오케이. 자, 일단은 영웅 2개. 총 영웅 3개죠. 네. 총 영웅 3개가 나왔고, 아직 한 번 더 남았습니다. 명예가 나왔네요. 마지막. 3, 2, 1. 아, 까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일단은 본주님 패키지는 영웅 3개로, 영웅 3개로 마무리가 됐고요. 아, 장판으로 하나도 안 나오고, 장판이 좀 많으신 편이라서 전부 다 중복이네요. 본주님 이거 그럼 확정 2개만 하고 전설도전 가면 되겠습니까? 이 결과를 보고 고민해보시죠. 확정 2개만 하고, 명예랑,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물 따로 주지 않고 바로 가도록 할게요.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clears throat> 제발. 저번 전설에 5번 다 돌리셨답니다. 스나로 하나 내려주세요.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제발.
You know that we gonna
전설 하나 떠주기를. 3, 2, 1. 자, 일단 전설 하나 떴고요. 스나이퍼! 자, 전투의 베스틀라. 깔끔하게 스나이퍼로 돌리지 않게 바로 띄워드렸네요. 자, 70%, 70%, 그 다음에 스킬, 시전속도 22%. 자, 본주님께서, 이걸 넘어가야 되나 고민을 하고 계셨는데, 깔끔하게 전투의 베스틀라 너무 축하드리고, 이거 확정한 다음에 착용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 본주님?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야, 깔끔했어, 깔끔했어. 그치. 저 이제 전설 좀 내가 좀 띄워드릴 때가 됐지. 언제까지 실패만 하냐고. 자, 확정한 다음에 한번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 아바타 일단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33,900인데 아이고 벌써 했는데? <laughs> 익명의 전사. 아이고 죄송해요. 벌써 해버렸네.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이미 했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고. 자, 전투력이 1450이 올라가면서 외형을 좀 뺄게요. 예, 외형. 투구도 착용해봐야지. 뭐야, 투구 왜 이래? 잠시만요.
자, 전투의 베스틀라 깔끔하게 이제 넘어가지도 않으셔도 되고, 한번 때려봐야지. 어디 가볼까? 공호 한번 가서 한번 때려볼게요. 사냥 속도 한번 봐야죠. 흔들림 좀 끄자. 아, 본주님은 이쁘고 말고 지금 그냥 전설 나왔으면 멋있는 거예요. 자, 이 번쩍번쩍한 반딧불들 아주 좋네요. 마음에 드시나요, 본주님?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제는 이제 어쌔신 고민하지 마시고, 접속하셔가지고 즐겨보시죠. 그래도 상위 tier가 나와가지고, 제가 다 기쁘네요. 제가 다 기뻐. 후원 같은 경우는 투네이션, 예. 투네이션 링크, 거기다가 해주시면은, 예. 거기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스나.